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장대현 은혜티비 주순영 선교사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강은정 텔레비전의 강은정 우리 복음 가수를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예, 반갑습니다.
<laughs> 네, 오늘도 인사하고 곧장 그저 하고 싶으니 간증으로 들어갑시다.
네. 음. 예, 여러분, 뭐, 제가 이렇게 <laughs> 또, 요즘 다 비대면 시대잖아요.
음, 음,
그런데 장대현 은혜티비를 통해서 이렇게 간증을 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또 많은 분들이 보셔서 저 개인을 뭐 드러내자는 게 아니라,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영접하기를 그런 바라는 마음이 있습니다.
음, 음, 그렇죠. 음, 아멘. 아멘. 음, 그래요.
네, 그래서 이번 시간에도 제가 꼭 이 얘기는 하고 싶어서, 네, 이게 뭐냐면요.
아멘. 음. 네, 그래요. 음, 네.
우리 삼만 명이 넘는 탈북민들이 내려왔잖아요.
음,
근데 저는 이게 우리 뭐 다 아는 얘기겠지만 통일 준비라고 생각하거든요.
미리 온 통일들이, 음,
대-, 예, 대한민국 사회 안에서 통일 준비하고 또는 교회 안에서 너희가 영적 통일을 해라.
음, 음, 아멘.
근데 이게 이 안에서 가장 핵심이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으로 이루어져야 되고 허물을 서로 도-, 보듬어야 되는데 이게
아멘. 형제가, 형제가 연합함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예, 근데 이게 쉽지가 않아요.
연합해야 돼. 음, 음, 맞아.
특히 제가 이제 쭉 보면은 탈북민끼리 있는 그 교회에도 조금 싸우고 안 나오고 뭐 이래서 안 나오고 근데 나, 나도 이제 내 자신을 보니까 너무 저질스럽고 너무 애 같고 정말 우리가 힘든 삶을 살아온 온 사람들 같지가 않을 때가 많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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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 자신을 봤을 때.
음, 음,
아, 이제는 아픔이 있고 뭐 있으면 그거를 이겨내려고 하는 노력이 필요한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지.
그러면 우리는 어디에 가도 적응을 못해요.
음,
음, 나는 그래서 싸워도 교회에서 싸워라.
음,
그리고 나와도 교회에 나, 그냥 얼굴 안 봐도 교회에서 보지 마라.
음,
응?
음, 음,
교회를 떠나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일이 있어도 저 시험에 엄청 크게 들었었어요.
음, 음,
제가 한 그 전도사님이 그 북에서 태어난 아이들인데, 아니 북에서 탈북민 이 세죠.
음, 음, 음,
여기 한국에 와서 태어난 아이인데, 어우, 쟤들은 북한에서 태어난, 어쨌든 그 북한의 피가 있으니까 그래서 애들이 저렇게 말 안 듣는가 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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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얘기를 부모들이 다 듣는 앞에서 했어요.
음,
이게 여러분 이게 그것도 주의 종님이, 야, 이거는요
음, 주의종님이, 음, <laughs> 정리.
자, 정말 내가 일반 사람도 그렇게 상식 없이 말 안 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근데 그때 너무 미웠어요.
그렇지.
근데 제가 시험이 너무 크게 드니까 보기만 해도 눈물이 나고 화가 나고 막 이랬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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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 저는 그게 너무 무서웠어요.
음,
아, 내가 이 사람을 위해서 시험에 들면 안 되겠구나 하고 그 정림을 위해서 진짜 기도 많이 했어요.
음, 음,
그분이 마음이 그래서가 아니고 그냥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나온 거다 생각을 하면서 절대 시험에 안 들게 해주시는데 하나님 마음을 바꿔주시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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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기도를 해야 됩니다.
그렇지.
우리가 시험에 들었을 때는 미워하고 이렇게보다는 예수님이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해 주셨잖아요.
음, 기도밖에 없어. 음, 그렇지. 음, 음,
그러니까 우리도 사랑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예, 근데 이게 잘 안 되더라고요.
음, 음,
정말 저 진짜 죽기 살기로 몸부림쳤어요.
음,
안 그러면 내가 어느 정도까지 가냐면 나 교회 안 나갈 거야.
음,
이거까지 가는데 이 생각은 누가 좋아해?
음.
마귀 새끼가 좋아하는 거잖아요.
그렇지. 마귀는 포기를 시키잖아.
예.
음,
그래서 저는 우리 진짜 탈북민 분들이 좀 아픔에 성숙해졌으면 좋겠어요.
음,
진짜 아픔이 너무 많은데 조금만 나가서 상처가 나도 막, 막 안 나가고 싶고 막 이런 게 되게 많거든요.
음, 음, 그렇지.
근데 아픔에 성숙해지고 좀 이렇게 그 상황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기도하다 보면 이길 힘을 주시거든요.
음, 음. 아멘. 음,
그걸 통해서 우리가 견디고 일어날 그 각오를 해야지 예수 그리스도 사랑 안에서 이겨내지도 못하고 설 방법을 잃으면 우리는 더 어디에 가서도 견딜 그게 없다는 걸 좀 깨닫게 됐어요.
음, 음. 아멘. 음, 그렇지. 아,
그러니까 이게 탈북민들이 제일 먼저 우리가 하나님을 준-, 영접하고 우리가 준비가 돼서 우리 기도가 찼을 때 북한이 이제 열릴 거라는 걸 생각을 하는데 솔직히 나는 이게 탈북민들이 많이 와서 한국에서 이렇게 사역하고 뭐 이런 분들도 보고 신앙생활도 하고 이런 거 보지만 이런 시행착오들을 내가 봤을 때 정말 있잖아요.
음, 음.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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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탈북민들이 문이 열렸을 때 북한에 들어가서 선교를 하게 되면은 그들이 전하는 메시지가 북한 사람에게 더 피부로 와닿을 거라는 짐작을 했습니다.
음. 그렇지. 음, 아멘.
그래서 우리가 준비를 해야 돼요. 근데 일단 준비를 하려면 뭘 알아야 되냐면 너무 잘난 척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야. 어, 아니, 아니야.
우리가 하나님을 모르면 안 돼요.
어, 필요해. 음, 음, 음.
하나님을 알려면 알아야 전하잖아요.
그렇지.
성경 읽는 거를 밥 먹는 것과 똑같이 여겨야 돼요.
음, 아멘. 아멘이요.
근데 잘 안 해요.
어, 어, 안 하지.
못할 때도 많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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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성경을 읽는 것과 기도하는 것을 우리 의무로 생각해야 됩니다.
아, 그래요.
우리가 하나님을 모르는데 어떻게 가서 전합니까?
응, 그렇죠.
그리고 하나님을 모르면 우리 인격이 형성이 안 됐기 때문에 전한다고 해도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게 아니라 이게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행위가 될 때가 더 많더라고요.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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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예.
음.
아, 그래서 저도 뭐 이렇게 말할 그 형편은 안 되는데,
아니, 그래도 말이 나올 때는 성령님께서 지금 어, 쏟아내게 하시니까, 음,
예, 제가, 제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느껴본 저 자신을 통해서 내가 깨달은 결과 신앙은 정말 자기 자신과의 싸움이더라고요.
음, 음, 아멘. 음,
나를 내가 부인할, 부인을 해야 돼요.
음,
이 안에는 소심줄보다 더 센 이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려고 하는 그 원죄의 그 줄이 얼마나 강한지 정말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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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음,
어떻게 이겨낼 방법이 없더라고요.
음, 그래요.
그 자기 부인, 자기 스스로 자기를 부인하고 순종해야 한다는 것을 우리가 정말 그거를 원칙으로 삼아야 되고, 가장 중요한 거는 어, 성경을 진짜 많이 읽고 알아야 우리가 하나님을 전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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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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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저 생각하고 있는 탈북민 우리 사역자가 있다는 것이 너무 놀랍고 자랑스럽고 참 이 코로나 기간에 우리도 진짜 이 여성 목회자들이 말씀 안에서 말씀을 지금 계속 우리가 연구하고 말씀을 지금 풀어가면서 지금 하나님께서 이 시대 코로나 팬데믹 시대를 우리가 어떻게 지금 이겨나가기를 원하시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지금 돌아보고 있거든요.
음, 네. 음, 음,
근데 지금 어, 지금 예배도 못 드리게 하고, 근데 못 드리게 하니까 무작정 싸우는 사람들도 있고, 근데 이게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을까?
음.
각자에게 주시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우선은 우리가 회복돼야 돼.
저는 예, 중요, 예, 회복돼야 되고, 요거 한마디만 더 할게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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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
우리가 지금 세상 돌아가는 거를 제대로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음, 그렇지.
지금 하나님을 아는 것에 그치면 안 되고 세상을 분별하는 지혜를 가져야 됩니다.
음, 아멘, 아멘. 음, 음,
그 지혜는 뭐냐면 지금은 대한민국도 지금 차별금지법을 통과시키겠다고 하는데 이 차별금지법이 통과가 되면은 일단 동성애가 죄라고 설교하는 목사님들은 감옥 가야 됩니다.
음, 음,
그러면 이 동성애가 옳은 것이냐? 아니죠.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돌로 쳐 죽이라고 할 만큼 그게 죄, 죄라는 걸 말씀하셨고, 신약 시대에 와서도 예수님이 모든 죄를 단번에 사하셨던 건 맞지만은 고린도전서에 보면은 그 동성애에 빠졌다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회복됐다는 말씀이 있어요.
음, 음, 음,
근데 이걸로 인해서 교회가 탄압 시대로 들어왔고 또 인본주의, 피씨주의, 포퓰리즘 이런 것들이 지금 정말 다 지배하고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교회와 세상을 완전히 구분해서 봐야 될 분별의 영이 지금 너무 필요한 시기인 것 같습니다.
음. 그렇지. 너무 필요하고, 음, 음, 음.
예. 하나님이 아니라고 하는 건 아닌 거잖아요.
그렇죠.
하나님이 아니라니까 우리가 아니라는 거고, 하나님 말씀을 기준으로 우리는 살아가는데 크리스탄으로서 하나님이 아니라고 하는 거를 우리가 인간적으로 생각해서 저거 맞다 할 수는 없거든요.
그렇죠.
정말 지금 너무 위험한 때인데.